할렐루야. 네, 좋은 아침입니다. 6월 13일 목요일 새벽 기도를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13장 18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이 같이 나누고자 하는 귀한 생명의 말씀의 제목은 내 마음의 밭은 이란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네, 어제 우리 교회에서 IOM 샤부옷 컨퍼런스가 열렸습니다. 샤부옷은 오순절이란 말인데, 그래서 어제 우리 박재남 목사님 또 변순복 교수님 오셔서 아주 열띤 강의, 은혜로운 강의와 또 예배 속에서 아주 은혜롭게 잘 마치게 되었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도 많이 참석하셨고 우리 장로님 세 분 다 또 권사님, 집사님 이렇게 많이 참여하시고 또 간식으로 후원하셔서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에서 장소를 빌려드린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교회가 너무 복된 시간이었다. 저희가 은혜 받는 시간이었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후원해 주시고 또 참석해 주시고 참석하지 못해도 그 시간에 같이 기도해 주셨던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 감사를 드리고 또 너무너무 은혜로운 시간이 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인사는 제가 대표를 했지만 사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도 영광이요, 참석하신 모든 분들에게 또 은혜가 끼쳐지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고 우리 교회의 복이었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마침 말씀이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입니다. 씨가 어디에 뿌려졌느냐에 따라서 열매 맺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시사하는 바가 훨씬 크고 의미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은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신가 잠시 우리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길가에 씨가 떨어졌습니다. 씨가 떨어져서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습니다.
이는 천국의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 악한 자가 와서 그 바닥에 떨어진 것을 빼앗아 버린다라는 의미입니다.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는 자들은 곧 귀머거리고 장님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있는 것도 빼앗기다라는 그런 비밀입니다. 두 번째는 흙이 얕은 돌밭에 씨가 떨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떨어지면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싹이 나오나 햇볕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다 말라버렸습니다. 이는 말씀을 기쁨으로 받되 뿌리가 없어서 잠시 견디다 말씀으로 인해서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 넘어지는 자들을 의미합니다. 이는 박해를 이긴 후에 오는 복을 보지 못하는 자들인 것이죠. 마찬가지로 이들도 귀머거리나 장님과 같은 신자의 한 형태입니다. 세 번째는 가시 떨기 위에 씨가 떨어졌습니다. 그랬더니 가시가 자라서 그 기운을 막아 씨앗이 자랄 수 없게 되어 버렸습니다. 이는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서 결실하지 못하는 자를 가리킵니다. 세상의 염려는 믿는 자로 하여금 영혼의 상처와 믿음의 열매를 맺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올바른 성도는 영적인 필요뿐 아니라 육적인 것도 주님께 의뢰함으로 해결을 받습니다. 비유에 나오는 밭은 숙명적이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개간하고 경작해서 100배 결실하는 밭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좋은 땅에 뿌려졌습니다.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100배, 60배, 30배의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길가도 돌밭도 가시덤불도 그 어떤 땅도 기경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좋은 땅이 되는 것이지 우리의 의지로 절대 좋은 땅을 우리는 기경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여야만 우리가 날마다 좋은 땅을 기경해서 큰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 밭에 뿌려지기를 원합니까? 우린 너무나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답은 다 알고 있죠. 좋은 땅에 뿌려지기를 누구나 원하고 깨닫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살지 못할 때가 너무너무 많지만 우리의 땅을, 우리의 마음밭을 좋은 땅으로 기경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노력도 필요하지만 날마다 하나님께 간구하여서 거룩한 땅으로 하나님 저를 기경해 주세요라고 우리 하나님께 늘 외쳐야 할 것입니다.
어제 그런 은혜로운 컨퍼런스가 있었듯이 우리가 또 그 받은 은혜를 계속적으로 좋은 땅으로 기경하여서 우리의 것으로 열매를 맺어야 100배, 60배, 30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도 늘 날마다 은혜를 간구하고 우리 날마다 우리 자신을 쳐서 복종하여 하나님 앞에 늘 사랑받고 하나님 앞에 늘 열매 맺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좋은 땅에 뿌려지기 원합니다. 우리를 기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좋은 땅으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어려움이 있습니다. 환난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왔다가 열매 맺지 못하고 자라나는 듯 하지만 다시 없어지고 또 그것들이 말라 비틀어지는 것을 늘 경험했습니다. 이제라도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잘 기경되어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면서 좋은 땅 잘 기경하시고 좋은 열매 맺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부탁합니다. 샬롬.